어느 신발 회사에서 아프리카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 두 명의 영업사원을 보내었습니다. 두 사람이 아프리카에 도착하자마자 놀라운 광경을 보고 말았습니다. 아프리카에 사는 사람들은 어느 한 사람도 신발을 신고 있는 사람이 없었던 겁니다. 자, 그날 저녁 두 사람은 각각 회사에 전문을 보냈습니다. 한 사람 이렇게 써서 보냈습니다. 아프리카 시장 개척 가능성 전무, 아무도 신발을 신고 있지 않음. 그런데 또 한 사람은 전혀 다른 전문을 보낸 것입니다. 그가 보낸 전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프리카 시장 개척 가능성 무한대, 신발의 필요성을 인식만 시킨다면 대박이 날 것임. 왜 두 사람은 똑같은 상황을 직면하고서도 정반대의 보고서를 올린 것일까요? 그것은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사람은 불가능이라고 하는 관점으로 그 일을 바라봤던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될 수 있는 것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또 한 사람은 가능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그 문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랬더니만 얼마든지 대박이 날 수 있는 그런 일이 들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자, 과연 회사에서는 누구의 보고를 채택을 했을까요? 설교 시간 내내 엉뚱한 고민을 할까 싶어서 제가 미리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회사에서 누구의 보고를 채택했는지 저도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이라도 관점이 다르면 전혀 다른 해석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다른 관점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그 정체성에 근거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 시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 정체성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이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을 때 중대한 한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는 시내 반도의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인데요. 여기서 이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었던 곳이 바로 이 가데스 바네아입니다. 400여 년간의 종살이를 청산하고 애굽을 떠나온 이스라엘 자손은 2년 정도의 여정을 통해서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곧장 쉬지 않고 성인의 걸음으로 오게 되면 수개월이면 올 수 있는 곳인데 여기에 도착하기까지 2년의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들과 하나님의 백성으로 언약을 맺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제반 여건을 준비하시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애굽에서 나온 모습 그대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으로 그들이 들어가는 것이 바로 가나안 입성의 모습인 겁니다. 우리가 천국을 아무나 들어가나요? 아니죠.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천국을 들어가는 것이죠. 똑같은 모습이단 말이에요. 가나안 땅, 애굽에서 나왔다고 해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됐을 때 비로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가나안 땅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갖추어야 하는 것이죠. 그 모습이 갖추어지는데 걸린 시간이 얼마였다고요? 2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제 가나안 땅까지는 일주일이면 들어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 도착했을 때 백성의 지도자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한 가지 건의를 합니다. 백성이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무작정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라 정탐꾼을 보내서 어느 길로 들어가야 될지를 알아보고 오게 하자는 것입니다. 이 백성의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면 틀림없이 가나안 족속과 일전을 벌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들과 싸우기 위해서는 군사 정보가 필요한 것 아닙니까? 이것을 미리 알아와야 되는 것 아니냐 하는데 방점이 찍힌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굳게 믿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정탐꾼을 보내는 것은 군사 정보를 얻어와야겠다라고 하는데 포인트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가나안 땅이 얼마나 좋은 땅인지 미리 보고 오게 하자. 그래서 백성에게 하나님이 주시기로 하신 땅은 너무나 좋은 땅이라는 것을 알리게 하자는데 모세의 생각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백성의 지도자들의 생각과 모세의 생각이 같았어요, 달랐어요? 달랐단 말이에요. 관점이 달랐다는 것을 지금 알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백성이 가데스 바네아에 머무는 동안 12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을 탐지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들의 보고에 백성의 모든 이목이 집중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어떤 보고를 하느냐에 따라서 백성의 반응이 달라질 거란 말이에요. 처음 그들의 보고는 대단히 희망적인 것이었습니다. 민수기 13장 27절을 보면 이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이 그 땅의 과일입니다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얻은 과일을 가지고 내보이는 거예요. 정말로 크고 맛 좋은 그런 과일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이어지는 그들의 보고는 점점 부정적으로 되어갔습니다. 그러나 그 땅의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힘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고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어조가 부정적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는 사실에 대한 보고 아니에요? 어느 족속이 어디에 거주하더라 하는 그런 보고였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 사실에 대한 그들의 해석이 백성들의 마음을 흔들어 버렸습니다. 뭐라고 해석합니까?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이후에 그들이 가지고 온 보고를 근거로 해서 최종적으로 이 정탐꾼들이 내린 결론이 뭐냐면 이것입니다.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합니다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들이 앞서 말했던 사실마저도 뒤엎어 버렸습니다. 앞서 한 말이 뭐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렇게 말을 했는데 이 평가를 하고 난 이후에는 이 말을 뒤집어서 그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악한 땅입니다 라고까지 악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말을 한 이유는 가나안 땅이 너무나 좋은 땅이기 때문에 전쟁이 끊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꾸자꾸 외적이 침입해 오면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죽어나갈 것 아닙니까? 비록 땅이 좋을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거기에서 생존이 보장날 수 없는 악한 땅에 지나지 않습니다라는 보고를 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상의 정탐꾼들의 보고가 12명 전체의 보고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10명의 정탐꾼은 이렇게 보고를 했고 갈렙과 여호수아 2명의 정탐꾼은 전혀 다른 보고를 하였습니다. 두 사람의 보고가 다른 10명의 정탐꾼과는 다른 부분은 어디냐면 해석의 부분입니다.
10명의 정탐꾼은 우리는 그 땅을 정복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을 했던 반면에 갈렙과 여호수아는 정반대의 보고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넉넉히 그 땅을 정복할 것입니다 라고 보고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똑같은 땅을 탐지하고 왔습니다. 똑같은 객관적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똑같은 땅, 똑같은 객관적인 사실을 두고 10명의 정탐꾼과 2명의 정탐꾼의 보고가, 평가가 이렇게 다를 수 있을까요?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것이죠? 관점의 차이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10명의 정탐꾼들은 불신앙의 관점을 가지고 가나안 땅을 본 것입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을 얻는 일에 하나님을 조금 더 개입시키지 않았어요. 자기들이 이 땅을 정복해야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한 것입니다. 참으로 잘못된 생각이죠. 그들이 출애굽을 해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기까지 2년이 걸리는 시간 동안 그들은 배운 것이 없는 겁니다. 여기까지 오는 것, 출애굽의 역사, 그리고 출애굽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오게 된 모든 여정이 마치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착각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해주신 거 아니에요? 이거 얼마나 잘못된 생각이냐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 역시도 하나님을 개입시켜야 되는 것이 맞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쏙 빼버리고 자신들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처럼 말을 한 것입니다. 이것이 불신앙의 관점이라는 거예요. 2년의 시간이 그들에게는 아무런 교훈을 주지 못했던 것입니다. 겉모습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을 뿐 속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갈렙과 여호수아는 믿음의 관점에서 정탐 사실을 해석했습니다. 민수기 14장 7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갈렙의 보고가 나와요. 우리 본문을 좀 띄워주십시오. 민수기 14장 7절에서 9절입니다. 우리 세 절을 함께 소리내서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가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멘.
갈렙은요, 문제에 누구를 개입시켰어요? 하나님을 개입시켰어요. 불신앙의 관점을 가지고 있었던 10명의 정탐꾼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 일에 하나님을 개입시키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나 지금 갈렙은 가나안 땅 정복을 하는 그 역사에 하나님을 전면에 내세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다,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뭐라고요? 이것이 믿음의 관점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의 내용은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 본문 설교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분은 다 알고 있는 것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걸음 더 나가서 10명의 정탐꾼이 왜 불신앙의 사람이었고 갈렙과 여호수아는 왜 믿음의 사람이었는가 하는 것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가진 정체성과 관계가 돼 있는 거예요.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 아닙니까? 총알이 빗발치는 전쟁터입니다. 근데 이 전쟁터에서 지휘관이 전진 앞으로라고 외칠 때 여러분, 군인들은 죽음을 불사하고 앞으로 튀어나간단 말이에요. 화재 현장에서 화염이 솟구치는 그 건물 안으로 소방대원들은 담대하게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뛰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목숨을 거는 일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군인은, 어떻게 소방대원은 그런 죽음을 불사하고 위험한 상황에 담대하게 뛰어들까요? 내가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나라를 지켜야 되는 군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나는 불 속에서 사람을 구해내야 되는 소방대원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고 행하는 것입니다. 자, 내가 누구인지를 알 때 거기에 걸맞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먼저 10명의 정탐꾼들은 자신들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33절에 그들이 가졌던 정체성이 나와요. 우리 33절 함께 읽습니다. 13장 33절입니다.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자, 지금 이 10명의 정탐꾼들이 가지고 있었던 정체성이 뭡니까? 자기들이 누구와 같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까? 무엇과 같다고요? 메뚜기라는 거예요. 풀밭에 이리저리 뛰고 날아다니는 보잘것없는 그 곤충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자신들에 대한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메뚜기다. 아낙 자손들이 보기에도 그랬을 것이다. 여러분, 그러니 어떻게 이 아낙 자손과 싸울 수 있겠습니까? 아니, 싸우기도 전에 우리는 메뚜기야 라고 자기들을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 전쟁도 하기 전에 여러분 끝난 전쟁 아닙니까? 이 싸움에서 어떻게 이기겠어요? 메뚜기가 사람을 어떻게 이겨요? 그것도 거인인 아낙 자손 거인들을 어떻게 이기냔 말입니다. 이스라엘 회중이 보여준 반응도 똑같았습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를 들은 온 회중이요, 소리내어서 웁니다. 밤새도록 통곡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이것은 어느 때 벌어지는 일이죠? 전쟁에서 패했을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 왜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자기들이 메뚜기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소위 메뚜기 콤플렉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겉은 멀쩡한 사람이에요. 그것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속을 뜯어봤더니 뭐죠? 뭐가 들어있어요? 그 속에? 메뚜기가 앉아있는 거예요. 사람 탈을 쓴 메뚜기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지금 10명의 정탐꾼들 그리고 이스라엘 온 회중이 가지고 있는 자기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메뚜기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자, 어떻게 이 이스라엘 자손은 메뚜기 콤플렉스라고 불리는 이 부정적 정체성을 가지게 됐을까요? 그것의 근거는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애굽에서의 400년 동안의 노예 생활입니다. 노예는 말을 할 줄 아는 짐승일 뿐이죠. 주인이 시키는 대로 일을 해야만 하는 존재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부리면서 그들을 영원히 자기들의 노예로 만들고 싶었어요. 그럼 그들을 노예로 만드는 방법이 뭐죠? 그들의 정체성을 노예로 만들어 버리면 되는 거예요. 뭐라고 했느냐면 너희는 노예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야 라고 끊임없이 말합니다. 애굽의 막강한 힘과 문화 앞에 지금 이스라엘 자손은요, 주눅이 들어서 끊임없이 그 말을 듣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노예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야. 그러다 보니 그 말을 400년 동안 듣고 그러한 환경 속에서 400년 동안 살아보니 어떻게 돼버렸어요? 속사람이 노예가 돼버린 것입니다. 그들의 정체성이 우리는 노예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야 라고 굳어져 버렸다 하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이 아낙 자손의 거인을 보고 주눅이 들어서 우리는 메뚜기야 라고 말을 했던 근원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기보다 힘이 센 존재, 문화적으로 조금만 앞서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기를 못 펴고 도무지 싸울 엄두도 내지 못하는 그런 존재, 바로 노예가 되어버렸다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자손의 내면을 들여다보면요, 거기는 민족의식도 없어요. 자존감도 없습니다. 오합지졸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애굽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10개의 재앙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찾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들 스스로 우리는 나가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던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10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 나가면 우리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겠네, 우리도 자유를 얻을 수 있겠네 하는 생각을 갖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단 말이에요. 가데스 바네아까지 수개월이면 당도할 수 있는 거리를 2년이나 걸려오게 하신 것도 여기에 이유가 있습니다. 몸만 출애굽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정신까지도 출애굽하게 만드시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뀌지 않았어요. 노예 근성에서 벗어나는 정신의 출애굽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아낙 자손 거인들을 보았을 때 순식간에 10명의 정탐꾼과 온 이스라엘 회중의 마음을 우리는 메뚜기야, 우리는 노예일 뿐이야 라고 하는 그 정체성이 사로잡아 버린 것입니다. 갈렙과 여호수아가 옷을 찢으며 회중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상기시켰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순간 직접적으로 개입하시지 않았더라면 두 사람은 회중이 던진 돌에 맞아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왜 노예 근성에서 벗어나지 못했을까요? 왜 정신적 출애굽을 이루지 못했을까요? 온전한 거듭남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사는 게 거듭남 아닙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속을 완전히 새롭게 해버리는 것, 내 존재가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져 버리는 것, 이게 여러분 거듭남이란 말이에요. 과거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나는 죽었단 말입니다. 이제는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메뚜기라는 생각을 버려야죠. 더 이상 노예라고 하는 생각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옛사람은 죽었어요. 나는 완전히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출애굽 1세대는 이 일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일주일이면 들어갈 수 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대신 거기서부터 다시 유턴을 해서 광야에서 40년을 방황해야 되는 그런 시간을 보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옛사람을 상징하는 출애굽 1세대는 죽었고 새사람을 상징하는 출애굽 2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은 이런 영적인 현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출애굽 2세대는 어떻습니까? 출애굽 2세대는 자기들이 메뚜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이제 출애굽 1세대가 가지고 있었던 노예 근성에서부터 벗어난 자들이에요. 정신적 출애굽이 이루어진 사람들입니다. 그랬기에 그들은 담대하게 요단강을 가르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군대다라고 하는 명확한 자기 정체성을 가졌던 것입니다. 속사람이 바뀌어져 버렸어요. 자기 정체성이 바뀌어지니까 메뚜기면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의 군대가 돼버리니까 해내는 것 아닙니까? 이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진정한 출애굽이라고 하는 게 무엇입니까? 몸뚱어리만 애굽에서 나오는 것이 그게 진정한 출애굽이 아니에요. 내 속에 가지고 있었던 노예 근성, 옛사람의 모습, 나는 메뚜기야, 노예야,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고 하는 패배주의, 이런 것들이 싹 없어져 버리고 그것들이 다 십자가에 못 박혀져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 담대함을 가지게 되는 것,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명확한 자기 정체성을 갖는 것, 이것이 여러분 진정한 출애굽인 줄을 믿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출애굽 1세대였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그것도 가나안 정복 전쟁의 선봉장과 총지휘관의 위치에서 이 일을 지휘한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죠? 그들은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을 때 이미 출애굽 2세대의 정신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들은 자신들이 메뚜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야. 그러니 넉넉히 이길 수 있어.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어 했던 것이 바로 갈렙과 여호수아의 생각이었고 그들의 정체성이었어요. 우리 민수기 14장 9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14장 9절입니다. 소리내서 읽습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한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하나. 아멘. 자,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졌기에 그들 앞에 아낙 자손은 집어먹어야 될 먹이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메뚜기여서 도무지 감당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나오지 않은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나는 메뚜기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죠. 그러나 여러분, 메뚜기 나의 열매가 내 생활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나타나고 있는 열매가 메뚜기의 것이라고 하면 아직 진정한 출애굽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정체성이 메뚜기인 것이고 메뚜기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만 어려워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쉽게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꾸만 현실을 직시하지 않고 과거에 일에 매여가지고 과거에 이것 때문에 오늘 내 삶이 이래 하고 여러분 그 과거를 들먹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겠어요? 여러분, 옛사람이 죽지 않아서 그래요. 계속해서 메뚜기가 내 속에 살아있는 거예요. 뭐예요 이게? 이게 여러분 메뚜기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게 죽어버려야 돼요. 이거를 제거해버려야 돼요. 담대하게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하는 분명한 자기 정체성을 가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1830년 3월 11일 10살 난 어린 소녀가 가정교사와 함께 그날 공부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날 공부는 왕위 계승에 관한 것이었어요. 이 어린 소녀는 왕가의 계보를 공부하다가 자기가 바로 다음번 왕이 될 사람이라는 사실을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안 어린 소녀가 맨 처음 보인 반응은요, 눈물을 흘리며 우는 것이었습니다. 한참을 울고 난 후에 그 소녀는 눈물을 닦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좋은 사람이 될 거예요. 소녀는 그로부터 7년 후에 왕위를 계승했고 자신의 약속대로 살았습니다. 누구의 이야기냐면 영국 빅토리아 여왕의 이야기입니다. 자기가 누군지 몰랐을 때 빅토리아는 한 어린 소녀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차기 영국 왕위 계승자인 것을 깨닫고 난 뒤에 그녀의 삶은 달라지더라 이 말이에요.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니까 거기에 걸맞는 행동을 하고 생각을 품고 뜻을 품는 인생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힘든 상황에서 자꾸만 메뚜기의 자리로 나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나의 존재는 변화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교회 예배가 어려움을 겪다 이제 점차 정상을 회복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의 신앙도 근본에서부터 새롭게 정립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새로운 정체성으로 튼튼하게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해서 전진 또 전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